나 네가 좋아.
회식 자리가 끝난 뒤 나 이자와 린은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간 이 차에서 갑자기 그런 말을 들었다. 뭐? 고백을 한 사람은 직장 동기이자 남자 직원들 사이에서 여신이라고 불리는 미인이었다. 허리까지 늘어진 검은 머리가 잘 어울리는 단정한 용모를 지닌 존재. 그녀의 이름은 니시자와 유즈키. 분명 나랑 동갑이었던 것 같다. 어, 어... 되게 갑작스럽네.
갑작스럽긴 하지만 좋아하는 건 사실이야.
유즈키는 회사 동료이기도 해서 사이가 좋은 편이다. 취미도 비슷하고 마음도 잘 통하고 이렇게 둘이서 이 차를 갈 정도면 다른 사람보다는 친한 것 같다. 그렇다고 고백을 받을 줄은 몰랐는데. 음... 아... 좀 대답하기가 어렵네. 말하기도 껄끄럽지만 솔직히 사귀니 어쩌니 하는 건 전혀 생각해 본 적이 없다. 물론 매력적인 여자이긴 하다. 다만 그녀를 이성적으로 생각해 본 적이 없을 뿐더러 애초에 나는 여자한테 그다지 관심이 없다.
그래? 알겠어.
내 대답을 들은 유즈키는 가벼운 반응을 보였다. 의외로 쉽게 받아들이네.
뭐 대충 그렇게 대답할 줄 알았어.
유즈키는 와인을 입에 살짝 머금었다.
나를 그런 식으로 보지 않는다는 것도 알고 있었고, 여자한테 관심이 없다는 것도 알고 있었으니까.
그럼 왜...
그냥 그러고 싶은 기분이 들었거든. 어쩔 수 없었어.
뭐 술도 마셨겠다. 분위기도 좋았으니까. 그 심정은 이해가 간다만.
되도록이면 방금 그건 잊어버려.
어, 어. 그렇다고 곧장 잊어버릴 수는 없을 것 같다. 하지만 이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런 한심한 비음을 내뱉는 것뿐이었다. 다음 주, 유즈키와 연락을 주고받기가 민망해서 아무런 연락도 하지 않은 채 맞이한 출근날. 큰일 났다. 완전 우울해. 자꾸만 어린애처럼 생각하게 된다. 이러니까 여자한테 관심을 가질 수가 없는 것이다. 하지만 그만큼 사이가 좋았던 것도 사실인데. 그렇다고 해서 무턱대고 사귈 수도 없었다. 아, 좋은 아침입니다. 그렇지만 언젠가는 출근을 해야만 했다. 나는 무거운 발걸음을 떼고 나서야 겨우 사무실로 들어올 수 있었다. 안녕.
좋은 아침이에요. 안녕, 린.
어, 어, 안녕. 자리에 앉으려고 하자 맞은편에 앉은 유즈키가 인사를 건넸다. 평소와 다를 바 없는 인사라서 그런지 더더욱 주춤하게 된다.
아까부터 왜 그렇게 빤히 쳐다봐?
미, 미안.
혹시 나한테 반했어?
뭐? 그만둬. 그렇게 말하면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모르겠잖아.
너무 신경 쓰지 마. 갑자기 어색해지는 건 나도 싫거든.
시, 신경 쓴 적 없어. 나는 평소랑 똑같아. 새빨간 거짓말이다. 울적한 기분이 들 정도로 매우 매우 신경 쓰인다.
그래, 그래. 애써 그럴 필요는 없어. 미안해. 괜히 이상한 말을 꺼내서.
아, 미안. 갑자기 미안한 마음이 파도처럼 밀려든다. 상대방이 신경을 안 쓴다면 나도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것을. 아, 한심하다. 일을 시작하자마자 나는 자기 혐오에 빠지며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야야, 왜 그렇게 기운이 없어? 드디어 일이 끝나고 퇴근 시간이 됐다. 그런데 같은 부서의 선배가 갑자기 내게 말을 걸었다. 다행히도 유즈키는 오늘 하루 종일 외근을 나가서 회사 안에 없었고 선배가 말한 것처럼 기운 없는 내 모습을 보여줄 일은 없었다. 아니요, 그냥 스스로가 너무 한심해서 지독하게 후회하는 중이에요. 그래? 나는 네가 제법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일이야 잘하죠. 야, 너 지금 잘난 척하냐? 내가 너보다 네 살은 더 많은데. 키도 평균보다 오 센티미터는 더 크고 얼굴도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고. 야, 너 자존감이 대단한데? 하는 수 없다. 원래부터 그렇게 태어났으니까. 그럼 기분 전환할 겸 술이나 한잔하자. 선배는 그렇게 말하며 내 가방을 챙겼다. 죄송해요, 선배. 아, 부끄러운 얘기긴 한데 제가 이번 달에 돈이 별로 없어서요. 스스로의 한심한 모습을 직면하는 게 오늘만 해도 몇 번째일까. 그럼 오늘은 내가 쏜다. 넌 그냥 따라만 와. 뭐야? 선배 너무 멋있잖아. 두근. 그러니까 얼른 가자. 나는 가방을 들고 도망칠 듯한 선배를 뒤따라갔다. 그렇게 나는 남자다운 선배만 믿고 따라갔는데, 아, 선배? 에? 제가 왜 여자들한테 둘러싸여 있는 거죠? 어째서인지 나는 호스티스 바에 와 있었다. 이상하다. 난 분명 선술집 같은 곳으로 갈 줄 알았는데. 술 한잔 하자고 했잖아. 난 진짜 술만 마실 생각이었다고요. 그치만 대장님? 왜 그래? 싫어? 그렇다. 싫다. 이런 데엔 관심도 없고 선배랑 둘이서 얘기하는 게 더 좋다. 게다가 여자를 찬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런 술집에 오는 건 좀 그렇지 않나? 그치만 선배는 그냥 날 신경 써주느라 그런 걸 텐데 여기서 그냥 일어나기도 뭐하고.
뭐야, 오빠는 우리가 싫어?
맙소사, 이 부드러운 감촉은.
아, 싫은 건 아니야. 여자가 기대기만 했을 뿐인데도 솔직해지다네. 역시 너는 정직한 놈이구나. 그건 아니다. 거짓말도 하나의 방편이라고 하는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럴싸한 말도 있지 않은가. 그리고 여자는 귀찮고 불편해서 별로 좋아하지도 않기도 하고. 자자, 일단 마셔. 이럴 땐 마시고 기운을 차려야지. 어쩐지 술을 마시면 마실수록 점점 타락하는 듯한 기분이 들긴 하지만 아, 알겠습니다. 선배의 호의를 무시할 수는 없는 법. 일단은 선배에게 걱정 끼치지 않도록 호쾌하게 술을 마시는 수밖에 없다. 더 이상은 한심한 모습을 보이지 않겠어! 그렇게 나는 값비싼 술을 한껏 들이켰다. 그리고 그 다음날.
마지막으로 할 말 있어?
잠깐, 잠깐만! 나는 생사의 갈림길에 서 있었다.
잠깐은 무슨! 너 어제 호스티스 바에 갔다면서? 잊어버리라고 하긴 했지만 설마 나를 차버리고 바로 그 다음날에 호스티스 바에 갈 줄이야. 그리고 너 여자한테 관심 없는 거 아니었어?
유즈키, 이건 오해야!
오해는 무슨 오해?
큰일 났다. 무슨 변명을 해도 안 통할 것 같아. 어제는 선배가 날 거기로 데려간 거야. 내가 아무리 그래도 너와의 의리가 있는데 그런 술집에 갈 정도로 쓰레기는 아니야.
하지만 결국엔 갔잖아.
그렇다고 선배의 호의를 무시할 수는 없었다고. 안 그래도 나를 걱정하느라 그런 건데.
걱정?
아, 망했다. 이렇게 되면 그 일을 신경 쓰고 있다는 걸 들키게 되는데. 이, 일을 하다가 실수를 했거든.
어, 네가 실수를 하다니 의외네. 괜찮은 거야?
양심이 찔리긴 합니다. 어, 어쨌든 이상한 마음으로 간 건 아니야. 이건 진짜라고. 나는 필사적으로 변명했다. 그러자 유즈키는 한숨을 쉬며 잡았던 멱살을 놓아주었다.
아, 됐어. 두 번은 없을 줄 알아.
감사합니다.
그 대신에 오늘은 나랑 놀아줘.
어, 뭐? 어쩌다 일이 이렇게 됐지. 내가 왜 유즈키네 집에... 그렇게 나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영문을 모른 채 끌려왔다. 어째서 우리 부서 사람들은 예상 가능한 장소로 가주지 않는 걸까?
뭘 멍하니 서 있어. 얼른 들어와.
시, 실례합니다. 여성스럽다면 여성스럽다. 하지만 거의 단색에 가까운 내부 구조와 깔끔하게 정돈된 공간은 방 주인이 비즈니스맨 같다는 인상을 준다. 그래도 은은하게 퍼지는 이 달콤한 냄새는...
아, 그렇게 너무 힐끗거리지 마.
미, 미안.
행동하는 게 꼭 동정 같아.
좋아, 아주 열심히 힐끗거려주마. 그래서 뭘 어떻게 놀아달라는 건데?
어떻게 놀아줘도 상관은 없어.
뭐라고 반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레벨업이나 시켜줘.
퇴근 후에 시키는 것 치고는 제법 어려운 미션이네.
일단 그 전에 밥부터 먹자.
좋아, 뭐하게?
글쎄, 무난하게 불고기나 할까?
그럼 나는 채소를 준비할게. 접시는 이거면 되겠어?
아, 그거면 됐어. 아, 간이 딱 맞는지 먹어봐.
괜찮은데? 나한테는 딱 맞아.
알겠어. 있잖아.
응?
같이 있는 게 이렇게 익숙한데 우리는 왜 안 사귀는 걸까?
또 그런 말을. 그야 나도 그런 생각은 해봤지만. 그치만 게임을 한다고 하면 보통 집으로 가야 하잖아. 그럼 필연적으로 내가 너희 집에 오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러워진 거지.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이곳의 냄새라든지 여자가 사는 공간에는 익숙해질 것 같지가 않다. 그러는 너는 경계를 좀 하는 게 어때? 혼자 사는 집에 남자를 들이는 거잖아.
경계심이 안 드니까 집으로 부르는 건데.
아, 그, 그래.
나는 네가 날 덮쳐도 전혀 상관없어.
뭐, 뭐라고? 그런, 아니, 하지만 그런 짓 안 해.
<laughs> 뭐야 그게.
여기서 손을 댔다간 여러모로 쓰레기가 될 테니까. <laughs> 너는 진짜 요리 잘한다.
거기다 외모도 완벽하고 일도 잘하지.
장점을 어필하는 건가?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긴 하지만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는 사람은 처음 본다. 난 그냥 맛있다는 얘기를 하려던 거였어. 레벨업 시키는 것만큼 지루한 것도 없을 거야.
그래도 레벨업을 했을 때 얻는 그 성취감이 좋아.
나한테는 전혀 득될 게 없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해?
그런 건 그냥 감수해. 이건 벌이니까.
그니까 내가 좋아서 거길 간 게 아니다. 화를 내는 것보다는 나으려나?
근데
어?
왜 나를 찬 거야?
아, 그걸 지금 여기서 물어보게?
여자한테 관심이 없는 줄로 알고 있긴 한데 아까 그 반응을 보니까 꼭 그렇지만도 않은 것 같아서.
뭐, 덮치는 거에 대해 고민하고 있다면 이상하게 느껴질 법도 하지. 귀찮잖아, 누군가랑 사귄다는 게. 크리스마스를 챙기느니 마느니, 데이트 비용은 남자가 내야 하네, 깔끔하게 챙겨 입고 다녀야 하네. 신경 쓸 게 너무 많잖아.
음, 그래서?
나는 그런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 그야 나도 남들만큼의 욕구는 있긴 하지만 사귀는 건 별개야. 그런 의미에서 여자한테는 그다지 관심이 없어. 미리 말해두자면 너한테 매력이 없는 건 아니야. 이건 그냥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거지.
너답긴 너답다.
뭐라고?
아무것도 아냐.
그래? 방금 뭐라고 한 것 같은데. 뭐 별 얘기 아니겠지. 아무튼 오늘은 유즈키의 레벨업이나 도와주자. 여러모로 미안하기도 하니까. 다음 날. 야, 너 어제 니시자와 씨네 집에 갔었다며?
그래, 설마 무슨 일이라도 있었어?
선배, 아무 짓도 안 했죠. 아무 짓도 안 했죠. 이 직장은 소문 퍼지는 게 디스패치만큼이나 빠르단 말이야. 아, 아무 일도 없었어요. 이래서 이제까지는 유즈키네 집에 조용히 간 거였는데 유즈키의 열성 팬들의 눈물이 다 난다.
정말요?
너는 무섭다, 후배야.
정말요?
무섭다니까.
무슨 일 있어요?
내가 직장 동료들에게 추궁받던 도중 갑자기 유즈키가 나타났다. 사, 살려줘 유즈키. 내가 지금 신종 갑질을 당하고 있거든.
마음이 굳세지겠네.
내 걱정은 안 하는 거야? 니시자와 씨, 좋은 아침이에요.
아, 안녕, 니시자와. 오늘 괜찮으시면 저랑 점심 식사라도 같이.
다들 좋은 아침이에요.
어라? 마지막 한 명은 무시하는데? 그래서 무슨 볼일이야? 왠지 상황이 점점 더 힘들어지는 것 같은데.
아, 맞다. 과장님께서 부르시더라.
과, 과장님이? 잠깐, 내가 무슨 잘못이라도 했나? 괜찮아. 누구든지 실수는 하는 법이지.
선배, 나중에 기분 전환 겸 한잔해요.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는 같은 직장 동료야. 무슨 일이 있을 거란 걸 전제로 말하지 말아줄래요? 다른 사람 입으로 듣자니 왠지 더더욱 열받는다. 그래도 뭔가 실수를 한 게 아닐까 싶어서 조금은 불안한데. 아, 갔다 올게.
잘 갔다 와. 나중에 얘기는 들어줄게.
제발 그때 울지 않기를 빌어줘. 나는 무거운 발걸음을 떼며 사무실을 나섰다.
그래서 결국 무슨 얘기를 들었는데?
어? 알고서 나를 여기로 부른 거 아니었어? 퇴근 후 유즈키가 나를 불러냈다. 그래서 평소 같으면 절대 오지 않았을 이탈리안 레스토랑에 들른 것이다. 분명 내 승진을 축하해주려는 줄 알았는데.
대박! 승진했어?
다음 달부터는 주임이래.
와, 하긴 생각해보면 네가 영업 실적이 제일 좋긴 하지.
그렇다. 감사하게도 나는 무사히 승진했다. 선배들보다 먼저 승진해서 송구스럽긴 하지만 고마운 일이다. 이제는 월급도 오르겠지. 아싸.
그럼 나랑 사귈래? 아, 야, 다 튀었잖아.
아, 아니, 네가 갑자기 그런 소리를 하니까.
그치만 너랑 사귀고 싶은 걸.
아, 이렇게 직설적으로 이야기하니 말문이 막혔다. 농담처럼 넘어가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드니까.
있잖아, 진지하게 물어볼게. 내가 귀찮아?
아니, 귀찮지는... 그렇게 말을 하려다 문득 멈췄다. 여자는 귀찮다. 그런데 그럼 왜 나는 왜 유즈키와 함께 있는 걸까?
나는 네가 좋아, 린. 너랑 게임을 할 때도, 같이 일을 하면서 푸념을 늘어놓을 때도, 좋은 일이 생겨서 얘기를 들어줄 때도 포함해서 다. 나는 너한테 부담 주는 행동은 안 할 거야.
아...
뭐, 내가 좀 헌신적인 스타일이긴 하지만. 아, 내 입으로 이렇게 말하는 것도 좀 그런가?
지금 생각해보면 유즈키와 함께 지내는 시간이 부담스럽다고 느껴진 적은 없었다. 오히려 나도 같이 있는 동안 똑같이 즐거웠고 신경이 쓰였던 적도 별로 없는 것 같다. 그렇단 건 내 마음속에서 그녀를 거절해야 할 이유가 사라진다는 것이다. 그럼 고개를 끄덕여야 하나? 쉬이 대답할 수 없는 일이기에 고민이 된다.
아, 근데 크리스마스에는 데이트하고 싶어.
어?
밸런타인데이에는 초콜릿도 주고 싶고 가끔은 여행도 가고 싶어.
이런 상황에서도 유즈키는 그런 말을 꺼냈다. 나한테 전부 맞춰주면서 사귀고 싶다는 게 아니라 이것저것 다 하고 싶지만 그럼에도 사귀고 싶다고. <laughs> 그게 뭐야. 그게 너무나도 유즈키스러워서 싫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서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다.
그치만 <laughs> 너랑 사귀고 싶다는 건 진심이지만 내가 행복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잖아.
맞는 말이네. 그렇다. 어차피 사귈 거라면 서로가 행복한 게 좋다. 만약에 앞으로 누군가와 함께해야 한다면 좋아.
어?
나는 너랑 같이 있고 싶어.
어, 저, 정말?
설마 여기서 농담을 하겠어?
농담이면 턱뼈 부러뜨린다.
농담이 아니라 정말 다행이다.
있잖아, 지금 한번 안아보면 안 돼?
안 되지. 이런 식당 안에서 서로 마주보고 앉아있음에도 불구하고 포옹을 하겠다니 그건 사양하고 싶다.
그래? 하는 수 없지. 그럼 나중을 위해서 참을게.
그 순간 유즈키는 오랜만에 활짝 웃었다. 그렇게나 기쁠까? 물론 나도 기쁘긴 하지만 동시에 부끄러운 마음도 든다. 잘 부탁해.
응.
여자들은 귀찮다. 관심도 없었다. 하지만 이제까지 함께 지냈던 이 사람만큼은 다르다는 걸 깨달았다. 그렇게 나는 인생 첫 여자친구가 생겼다. 그리고 이틀 뒤.
변명이라도 해보시지.
잠깐, 잠깐만! 출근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였다. 어째서인지 나는 또다시 복도에서 멱살을 잡혔다.
또 호스티스 바를 갔어? 내가 두 번은 없다고 얘기했을 텐데.
그건 오해야.
오해는 무슨 놈의 오해?
그게 그렇게 된 데에는 다 이유가 있었어.
그래, 말해봐.
아, 아무래도 얘기는 제대로 들어줄 모양이다.
턱뼈가 부러져도 말이 나오나 보자.
근데 용서해줄 생각은 없나 보다. 어제 주임으로 승진한 기념으로 선배가 한잔 하자고 했거든.
그래, 그랬었지.
그러다가 아, 필름이 끊길 때까지 마셨는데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호스티스 바였어. 설마 택시까지 태워서 호스티스 바에 데려갈 줄은 상상도 못했다. 선배도 진짜 못 말린다.
그럼 보통은 거기서 나와야 맞잖아. 아니야?
그치만 선배들은 우리가 사귄다는 걸 모른단 말이야. 그리고 말하지 말라고 한 건 너잖아.
아, 그, 그치만 부끄럽단 말이야.
어째서인지 유즈키는 얼굴을 붉히며 시선을 피했다. 그걸 본 나는 그게 뭐야. 그저 쓴웃음을 짓는 데에 그쳤다. 여자들은 정말 귀찮다니까. 그런 생각이 들면서도 어째서인지 싫지는 않았다.